경상북도 성주군 금수면 청정지역에서 자연농법으로 그라비올라를 재배하고 있는데요. 성주군sns서포터즈 활동하면서 알게 된 기자님께서 스틱 형태의 간편하게 먹기 좋은 그라비올라 스틱 선물 세트를 보내주셨어요. 너무 감사한 마음에 대박 기원하면서 성주군의 명품 농특산물인 그라비올라 골드스틱을 소개합니다. 선물을 받은 날 바로 그라비올라 골드스틱을 한 개를 무더위에 음료수 대신에 물에 타서 시원하게 한 잔 마셨는데요. 누가 들으면 거짓말이라고 할 정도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가벼운 느낌의 손가락 관절 통증이 거짓말처럼 많이 사라져 신기하였어요. 대박! 한 달간 꾸준히 그라비올라 골드스틱을 먹고 나면 관절염 증상이 사라질 것 같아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. 다가오는 추석날 부모님이나 고마운 분에게 면역력 증강하시라고 그라비올라 골드스틱 선물로 준비해보시면 어떤가요?